큰일이 났어요. 큰일이. 저에게 메일이 왔어요. 저작권 때문에 노래를 틀 수 없고 부를 수 없고 브금을 깔 수도 없고 뭔지 아시죠? 암튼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고 반복되는 그런 거에는 채널 영구정지가 진행된대요. 영구정지. 이게 원작자로부터 철회 요청이 있어야지만 해제 가능한 높은 그거다. 높은 정지다. 그러니까 한 번 영구정지 되면은 그거 풀어달라. 아, 저 풀어주세요. 진짜. 다 사실 삭제할게요. 진짜 안 할게요. 이렇게 해도 안 풀어준다는 소리예요. 뭐 하나하나 지우지 않아도 되고 뭐 한 번에 지워라. 이런 기능이 있다. 이거 이용해라. 다 삭제하는 기능? 네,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창현님도 있고 twerking도 있고 염색한 것도 있고 눈쟁이님도 있고 오킹님도 있고 꼬레 언니 박잔디도 있고. 아니, 전 진짜 김치를 좋아해서 제 이름이 김다빈이에요. 하나는 내 건데. 출렁출렁하게 흔들어준다는 느낌으로. 날씬했을 때도 있고. 날씬했을 때 클립 없어지는 건 좀 그렇다. 어, 이것도 있네. 이게 왜 있지? 내가 이거 다 삭제했는데 이거 왜 있지?
이야.
<laughs> 미친 새끼야. 그럼 900 나누기 20 해봐요. 뭐야? 나 뭐 눌렀어?
비응신 다 지웠네.
몰라, 싸발. 어쨌든 다 날라가도 다 날라갈 것들이었어. 씨발 어쩌라고. 어? 안 된다는데 어떡해. 그리고 어차피 그거 하나하나 다 못 봤어. 인정하냐? 어? 씨발 다 날려 이 개새끼들아. 어? 어떡하라고. 어차피 다 삭제해야 돼. 어차피. 어? 진짜 족같네? 그래, 어차피 나갈 거 씨부래. 어차피 다 삭제할 거. 지금 지우나 다 다운받고 지우나 이 개새끼들. 야! 다시 보기도 지금 다 삭제해야 되는 마당에. 지금 장난쳐?
봐, 아니잖아! 아, 왜 이렇게 뜨냐고!
뭐야? 나 뭐 눌렀어?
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나 진짜 짜증나네. 나 진짜 죽을 뻔했네. 아직 투수들이 다 못 받았단 말이야. 신중한 다콩이잖아. 신중한 다콩이. 응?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떴어요? 아까랑 왜 화면이 달라? 깜짝 놀랐잖아요. 깜짝 놀랐어. 뭐야, 뭐야!
아닌 거 확실해. 클릭 누르는 순간 전체 삭제 완료됨. 크크크크.
닫기하면 다 나오는 거 맞죠? 봐봐! 다 있는데 왜 그렇게 떠? 아유, 병신들 진짜. 아, 진짜 추억 오진다. 다 삭제해. 2020년 잘 가라. 오늘도 다콩. 마리아 보는 추석인데 외국인 며느리. 다르크 다르크 다르크. 암튼 그럼 전 진짜 3년 동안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고 따준 클립들을 전부 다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존나 아깝네요, 진짜. 씨발, 진짜 아깝네요. 이거는 근데 나 혼자 만들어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목 해주고, 그리고 이 클립들 덕분에 내가 진짜 인지도도 올라가고 그런 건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은 저는 2020년 11월 13일 이후로 다시 방송 열심히 하면서 새로운 클립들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진짜 더 레전드, 더 재밌고 더 진짜 희노애락 담긴 클립들을 만들어 나갈게요. 진짜 고생하셨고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채널 파서 유튜브에 올린다고 하니까 또 볼 수 있을 거예요. 맞죠? <laughs> 이 채널의 모든 클립을 삭제하겠습니까? 이 작업은 되돌릴 수 없으며 모든 클립이 영구히 삭제됩니다. 모든 클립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3년 동안 클립 따줘서 감사합니다!
행복했던 우리 클립을 한 장씩 클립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.